<clears throat> 자, 뒤이어서 어, 자연수 만들기 그리고 대표 선출 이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보자. 첫 번째로 음, 예를 들어서 일부터 칠까지 총 일곱 개의 자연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두 개의 수를 뽑아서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고 싶대. 이때 만들 수 있는 자연수의 개수를 구해라. 이렇게 물어봤다 가정해보자. 자, 그러면은 일단 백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는 총 일곱 개. 즉 가지수는 일곱 개. 그럼 일곱 개 중에 하나를 썼지. 남은 게 여섯 개네. 여섯 개 중에서 일의 자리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그때 나올 수 있는 가지수는 여섯 개. 그럼 두 자리 자연수 하나를 만들려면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가 동시에 있어야 되지. 그렇기 때문에 총 가지수는 둘이 곱해서 사십이 가지, 마흔두 가지라는 걸 알 수 있지. 자, 이번에는 두 자리 수가 아니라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 생각해보자. 그럼 마찬가지로 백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수가 일곱 개, 십의 자리는 여섯 개, 일의 자리는 다섯 개. 세 자리를 만들려면, 자연수 하나 만들려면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 셋 다 동시에 있어야 되지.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곱해야겠지. 계산을 해주면 총 이백십 개의 세 자리 자연수가 있더라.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일에서 칠이 아니라 영에서 칠까지 총 여덟 개의 수가 있다 가정해보자. 자, 마찬가지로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고 가정할게. 자, 그러면은 두 자리 수가 되려면 백의 자리는 절대로 영이 되면 안 되지. 즉 영부터 칠까지 총 여덟 개의 수 중에서 영은 이 백의 자리에 한해서는 자동 삭제지. 즉 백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수의 개수는 일곱 개가 되겠네. 그럼 전체 여덟 개 중에서 하나를 썼잖아. 몇 개 남았다? 일곱 개 남아있지. 일곱, 일곱 개 모두 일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일의 자리의 가지수는 총 일곱 개가 되겠네. 마찬가지로 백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가 동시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둘이 곱해야겠지. 계산해주면은 총 사십구 개의 두 자리 수가 있더라. 마찬가지로 세 자리 해보자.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백의 자리 숫자 되려면은 백의 자리는 영이 들어가면 안 되지. 즉 여덟 개 중에서 영을 제외한 일곱 개가 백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겠지. 그럼 여덟 개 중에 하나를 썼으니까 일곱 개 숫자가 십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지. 즉 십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는 일곱 개, 일의 자리는 여섯 개. 모두 곱해주면 되겠네. 아, 이거 얼마지 이거? 어, 이백, 이백구십사가 되겠네. 총 이백구십사 개의 세 자리 자연수가 있더라. <clears throat> 오케이. 음. 아, 그 다음에 대표 선출. 선출이란 말은 말 그대로 뽑는다는 소리야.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볼게. 예를 들어서 음, 일곱 명 중에서 반장이랑 부반장을 각각 한 명씩 뽑는데, 그럼 반장이 될 수 있는 가지수는 일곱 개가 되겠지. 일곱 명 모두에게 그 기회가 있기 때문에, 즉 반장이 될 수 있는 가지수는 총 일곱 개. 그럼 일곱 명 중에서 반장을 한 명을 뽑았잖아. 남은 사람이 여섯 명. 여섯 명 모두 부반장이 될 가능성이 있지. 그래서 부반장으로 뽑을 수 있는 가능성은 여섯 개. 지금 반장과 부반장을 동시에 뽑기 때문에 곱해야겠지? 그래서 나올 수 있는 조합의 가지수는 사십이 가지, 총 마흔두 개의 경우의 수가 있더라. 자, 이번에는 일곱 명 중에서, 똑같이 일곱 명 중에서 이번에는 반장, 부반장, 거기에 추가로 총무. 여기서 총무가 있나? <laughs> 총무, 이렇게 세 명을 뽑는다 가정해보자. 그럼 마찬가지로 반장이 될 수 있는 가지수는 일곱 개, 부반장이 될 수 있는 가지수는 여섯 개, 총무는 다섯 개. 반장, 부반장, 총무를 동시에 뽑기 때문에 얘네들을 모두 곱해야겠네. 곱해주면 이백십 가지, 이백십 가지의 케이스가 나올 수 있겠지. 자, 이번에는 똑같은 일곱 명인데, 어, 일곱 명인데 이 중에서 반장, 부반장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대표 두 명, 대표 두 명을 뽑는다고 가정해보자.
자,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대표를 뽑아야 되지. 그때 경우의 수는 일곱 개. 두 번째 대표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일곱 명 중에서 한 명 뽑았기 때문에 여섯 명이 남아있지. 여섯 명이 모두 두 번째 대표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때 경우의 수는 육. 동시에 뽑기 때문에 곱해야겠네. 자, 근데 생각해보자. 예를 들어서 A와 B를 뽑았다 가정해보자. 근데 B와 A를 뽑아도 A와 B를 뽑나 B와 A를 뽑나 얘네들이 대표라는 건 똑같이. 우리는 지금 대표 두 명을 뽑는 거기 때문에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과가 중요하잖아. 결과적으로 A와 B, A와 B 이 두 개의 사건은 결국 같은 경우지. 즉 한 가지 케이스로 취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실수로 두 번 셌네. 그래서 이 전체 경우의 수를 이 곱하기 일로 나눠야겠지. 그래서 이때에 나올 수 있는 가지수는 스물한 가지 케이스, 스물한 가지 케이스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럼 이번에는 똑같이 일곱 명인데 일곱 명 중에서 대표 두 명이 아니라 세 명, 대표 세 명을 뽑는다 생각해보자. 자, 그럼 마찬가지야. 첫 번째 대표로 뽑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칠, 두 번째 대표는 육, 세 번째 대표는 오. 동시에 뽑을 거기 때문에 얘네들을 모두 곱해줘야겠지. 자, 그런데 마찬가지로 A, B, C를 뽑나, A, C, B를 뽑나, B, A, C를 뽑나, B, C, A를 뽑나, 마지막으로 C, A, B나 C, B, A나 결과적으로 A, B, C 세 명이 뽑히는 건 똑같지. 우리는 결과가 중요하지 뽑히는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 즉, 이 여섯 개의 케이스는 모두 하나로 취급해야 되지. 근데 실수로 여섯 번 셌네. 그래서 이 전체 수를 육으로 나눠야겠지. 정확히 말하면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나눠야겠네. 왜 이렇게 세냐면은 결국 이 여섯 개라는 수는, 육이라는 수는 이 A, B, C가 줄을 서는 경우랑 똑같이. 그래서 어, 일곱 명 중에서 대표 세 명을 뽑을 때는 이런 식으로 셀 수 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 자리가 없네. 일곱 명 중에서, 일곱 명 중에서 대표 네 명을 뽑는데, 그러면은 이 패턴대로 계산을 해주면 칠, 육, 오, 사 모두 곱해주고 이 전체 수를 대표 네 명을 뽑기 때문에 사, 삼, 이, 일로 나눠야겠지. 계산해주면은 뭐 약분해가지고 어, 개수 구할 수 있겠지. 경우의 수는 총 서른다섯 개가 나왔네. 뭐 이런 식으로 셀 수 있겠지. 얘도 계산해주면은 어, 얘도 삼십오네, 그지? 음. 네.